뚫린 입이라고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아니, 입이 뚫려있지 그럼. 어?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래.
뭐야? 응애 깨끼는 빠져잇.
가만히 있어.
응애 깨끼는 빠져잇.
잘 모르는 녀석아.
뭘 잘 몰라 내가. 난 다 알아.
응애 새끼야.
응애 깨끼는 너야.
아니야.
이번판 익센 써버린다. 자, 이거 필요한 사람.
저요.
I need it.
음,
너는?
Cancel that.
쓰세요.
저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게임무거나.
저는 아, 못 찍었기 때문에 쓰세요.
에, 응애 깨끼들.
대포에서 막 싸워.
어디서? 대포?
I could use that.
혼내주러 가야겠구만 또.
머포.
소란스러운 녀석들. 소란스러운 녀석들. 머포 죽이러 갈 사람 구함.
가자, 가자.
음. 뭐야?
뭐가?
여자 캐릭터가 있잖아.
헛,
그녀자?
너 흑인이야?
헛.
차별하지 마라.
내가 언제 차별했어?
흑인이라고 지금 놀렸잖아.
놀린 거야? 흑인은 그냥 이름을 말할 뿐인데?
흑인이잖아 라고 하는 건 인종차별이지.
지도 흑인이네, 이씨.
forty-five seconds, rings just up ahead.
나는 그냥 살짝 까말 뿐이지 흑인은 아니야.
흑인이지.
어.
머리도 앞, 음, 소라고동 머리여가지고.
오라고 동머리? 말 다 했어?
아니?
야, 여기
어떻게.
이쪽으로 오길 기다려. 뒤에 한 명 더 온다.
오케이.
쪽으로 올까?
어? 포탈 만든다.
어디로?
걸렸나?
왼쪽으로. 아니? 그냥 이동하는 것 같아. 이걸 쏘자. 아, 이제 다 이걸 쏘자 이거.
여기, 여기, 위에 소리, 위에 소리.
오케이.
아, 아. 오, 한 명 개피. 펜스 개피. 피 채우는 거.
하나 다운. 하나 더 다운.
여기 사람 한 명.
I'm down. Enemy over there.
야.
잘 가라 레버넌트야.
나이스!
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야민구.
이게 이게 윙맨이야.
파밍은 내가.
아, 나 개똥총 때문에 뭐 하지도 못했어.
Come on, sail.
내가 다 했으니까 상관없어.
개똥총 좋아요.
아, 개똥총. 아유, 진짜. 죽여 죽겠어요, 개똥총.
귀엽다니요.
Package coming in.
Med kit here. They help, to say the least.
Medkit이 없구만.
medikit을 써라.
시체가 한 개, 두 개인가?
Death box here.
세 개입니다.
세 개입니다.
요거랑 저거랑 뭐 있어요? 저기 있구나.
아, 맞아. 레이스 이쪽에서 죽었어.
음, 아주 좋아요.
뭐지? 난 이거 두 개 먹, 아, 여기 있구나.
아주 좋습니다.
역시. 역시 나야.
아, 잘했다, 민구야.
Extend up optics here.
Good.
Sniper.
다 윙맨이다.
망했어. 난 개똥총인데.
Barrel shield cell here. Ultimate accelerant here.
얼팀이 먹어라.
알았어. 십육 퍼센트 남았는데? 십사
어?
아,
퍼센트.
Open supply bin over here.
이거 이거 라라 거.
어? 어? 과연, 누구, 누구, 누구.
서랍.
짠.
<laughs>
음,
Barrel stabilizer here.
구십삼,
Level three. Need a standard stock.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어, 백 초 되면 잠들 것 같다.
왜 때려? 동시에 때렸어.
아, 여기다가 설치하려고 하는데 너가 나타나가지고 근접 공격 됐잖아.
Come and get your birthday present.
라이프라인 패키지.
Health drone if you need it.
제사를 지내야 좋은 걸 주겠죠.
아기 드론 부셨어.
그냥 살리, 살아.
그냥 여기 있어.
Optics here.
Let's go this way.
Sniper.
Mind those headshots.
에이.
이게 뭐야 이 라이프라인 똑바로 안 해?
죄송합니다. 다시 얼티밋 스킬 촉진제 먹을게요.
당장 황금 까빠를 불러내.
누가, 친구가 절을 안 해서 그래요.
인정, 인정.
이게 파밍이 다 돼있고.
Open supply bin over there.
이 집 너무
죽여.
Let's go this way.
핫플레이스야.
죽여.
맞아, 저기 가기 싫어.
Attention. There is a new kill leader.
죽여.
New kill leader. Watch for them.
어?
응. 싸우는 것 같아.
저 불빛이 왜 안 없어지지? 저거 뭐야? 가보자.
그래요.
이백오십 번.
너무 엄청, 엄청 멀리 있는 거 아니야? 에, 소리는 여기 있구나.
엄청 가까이 있는데?
Something good this way.
가까이 있어? 그럼 여기 사람이 없나 봐.
그런 듯?
이거 봐.
Care package over here.
오.
둥.
Medkit here. Body shield here. Optics here.
이게 뭐야, 이거 라라공 아니야 이거? 내 눈이 잘못됐나? 이거 파란색이냐?
음.
보갑 나왔잖아.
이런.
어?
왜 그러지?
발소리 같은 걸 들은 듯한 느낌? 아닐 수도 있어. 아닌가 봐요.
Medkit here.
원 안으로 갑시다.
R E forty-five here.
응. 잡히군요.
Up in the chimney.
페파 짚라인이다.
음.
Calling in a lifeline package.
이, 이번에는 제대로 불러보겠습니다.
뭐야, 벌써 또 부를 수 있어? 좋아, 최소 보라색 갑옷 기대합니다.
자, 절해, 뭐야.
Setting a portal.
오케이.
Optics here. Syringe here.
보라색 나왔다, 보라색.
Helmet here. We need a quick patch up. Three.
어.
엎드려 뻗쳐.
어, 이번에는 새, 제대로 로고 해보겠습니다.
그거, 그거 써.
뭐 또 부를 수 있어?
Get back.
아니, 나 이거 안 써. 아, 나 방갈이네? 나 써.
너 잘 모르는구나.
조용히 해, 뽀글머리가. 까만 녀석.
너 자신이잖아, 둘 다.
<laughs>
난 뽀글머리 아니야.
라라 주제에 생머리여가지고 말이야.
Charge rifle here.
어, 차지 라이플 써야지.
I need it.
어? 여기 배율도 있습니다, 위에.
어, 저,
어, 위에 위에 핫플레이스 집에서 날 쐈어.
Give me a sec.
우리한테
야,
올까요? 그럼 안 돼.
것 같습니다.
힘들진 않아. 그냥 이쪽을 보고 있어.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어, 지른다 왼쪽.
어, 온다.
Enemy over there. Throwing thermite.
아이씨.
Throwing thermite.
왜 질러?
고갑이네.
I'm spotted.
어때요?
Taking fire.
소리 듣고 올 텐데.
백십 박았어, 호스티.
Reloading.
Good. 아, 포스틱 있어?
어.
Recharging my shield.
They spotted me. I'm taking shots.
아, 저쪽에 있구나.
음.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집 존버해.
Recharging my shields.
들어오고 싶으면 들어와.
얘네 오겠는데, 이제?
같은데?
어, 여기 아크스타 붙였다.
포스틱 깜빡 깨짐.
Give me a sec.
아, 코스틱 있는데. 이쪽?
뒤에 뒤에.
Enemy down.
Need to recharge my shield.
뒤에 일단 막을게.
이쪽.
Getting shot
팔십사 페파. 페파 다운.
Another deploying red drone.
페파 확정kill.
Just giving my shield a recharge.
코스틱을 살리러 갈 거야, 쟤네들.
오십이. 어, nice. 안에서 잘 때도 잘 때도.
Reloaded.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응.
한 명 어딨어?
코, 코스틱 나갔나?
그런가 봐.
Champion out. Good work.
환갑 입은 코스틱이 있었거든? 내가 보기엔.
아, 이, 얘 시체 파먹고 하나 보다. 얘 환갑이다.
Setting shield, you'll be alright.
아닌가?
Thanks for having my back.
몰라.
Taking a knee. Patching up.
오, 그래.
페파가 자기 눕자마자 그냥 나가더라고 게임.
음.
그렇구만.
보라색 shield.
Shield battery here.
나 배터리 다섯 개 있는데 필요하신 분?
나 하나도 없어.
아, 저거 먹어, 저거.
Death box here.
어, 오케이.
Never mind.
왜 하나 있어? 하나 더 줘.
이거 한,
Shield battery here.
Good. Good. 배터리 세 개 됐어.
그러면, 그럼 이거 하나 먹어.
Shield battery here.
오, 배터리 네 개 됐어.
그럼 이러, 이렇게 하면 다 네 개야.
Good. Shotgun 탄환 어디 없나?
여기 있는 거 아니, 아닌데, 없네?
없어.
내가 좀 줄게.
Uh, shotgun ammo here.
Good. 가야 돼. 사 분 대 열한 명.
Might be something good this way.
벙커버스터네. 와.
줄게 없구만.
이빨 빠진 팀 한, 한 팀 있고.
One minute. Rings nearby.
이 고지대 집 갈까?
Check out this area.
스나 있는 사람 있니?
나 안 보이거든, 사람은? 열려있지도 않고.
고지대 집 가자 그럼.
그래.
여기도 좀 핫플이긴 한데
주변 상황 보기에 고지대만한 데가 없지.
Ring's not too far. forty-five left.
지금은 별로 안 오겠다, 그지?
Going to explore over there.
문도 닫혀있고.
Forget. Let's explore this way. Got sniper ammo here.
음, nice.
Dibs.
Ultimate accelerant. Shotgun ammo here.
라라공 이제 쓰지 말까요?
어, 상황 봐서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써도 될 것 같은데.
네, 싸우면은 써도 되고.
Come and get your birthday present.
라라고 진짜 금방 되네.
어떻게 이쪽 면에 한 명도 안 보이냐?
We're all inside the ring. Good.
싸우네 저기.
Target spotted.
Looks like a care package is coming in. Big things in that.
방금 보라 헬멧만 몇 개를 주는 거야 이거.
Care package over there.
오, 보라 헬멧.
내가 먹었어.
어? 또 있는데? 남아있는데?
아 그래?
나도 보라 헬멧이었네.
Heard that.
저거 포탈로 먹고 와도 되겠는데? 저기 싸우고 있거든?
그럽시다. 먹고 옵시다.
포탈로 먹고 오자 성모야.
Placing a portal.
싸워라. 반대편 저기서 싸우다가
Reloading.
어? 어.
Portal's ready.
뭐가 나왔지?
Backpack here. Level three.
오, 마스티프.
오 킹킹킹킹.
나이스.
We're outside the ring. Get ready for a world of hurt.
저 care package 있는 집으로 가도 되겠는데?
Let's relocate here.
그럽시다.
나가 뛰어가는 거 보이네. 어? 좀 많이 다 다운됐나?
Sniper ammo here.
여기 care package 있어.
Over there.
<laughs> 케어 패키지가 또 있어요?
이 집.
또 먹어봐야겠다.
먹어 먹어 먹어. 저쪽 싸우느라 바빠.
플레이버가 나올 것 같아.
레이버 나와라. 마스티프다.
Mastiff here.
네.
나 안 써, 빙고야.
어 그럼 내가 쓸게.
마스티프 개 좋아요.
전 잘 못하겠어요.
전세계 육 위가 못하겠다 그러면은 어?
누가 잘합니까? 피스키퍼 육 위, 육 위시죠?
그렇습니다.
그럼 마스티프는 일 위 하실 수 있습니다.
쟤네 근데 싸우긴 싸우는데
kill이 안 나?
어 kill이 안 나.
Poppin' smoke.
잘 던지네. 집에 있네. 오, 여기 있다, 한 팀.
Hostile over there.
그러네.
아, 아 됐네.
저기서 드론 쓰고 있네.
그러면 파악.
어 파악은 다 됐네. 저 멀리 가 뛰어간다.
들어와야 되는데 왜 뛰어가지?
그러게.
오.
Spot on.
멀다 나는 안 보인다.
나도 정면으로 못 쏜다. 오 하나 다운 good.
Say one, we're all inside this ring. Enemy down.
저기 다 있는 거 아니야? 세 팀? 이 집까지 붙여놓자.
Let's relocate here.
거의 뭐 다 있다고 봐도.
어 거의 다 있다고 봐야 되는데 이건.
Sniper ammo here.
한 군데.
뭔데?
Only two other squads left.
총소리 나냐? 안 나는데?
Heads up.
여기 있다 한 팀. 이거 이거 이제 그거야. 완전히 다 거리 멀어서.
응, 삼 분대 붙이.
어. 왜 있었어 왼쪽 팀. 우리 걸쳤고. 이 집이 좋을까? 건너편 집이 좋을까? 건너편 집이 낫지 않을까 이거?
Good work.
건너편 집 갑시다.
We're inside the next ring.
어
뒤쪽?
우리, 우리만 건너편 가야지.
이거 어, 우리만 건너편에 있는 거니까.
Let's check out this area.
이렇게 있으면은 못 넘어오기만 하면 쟤네 둘이 무조건 싸울 수밖에 없어.
맞아, 맞아.
대신 못 지르게 잘 저지해야 돼. 좀만 내밀어도 막 계속 맞추고 그래야 돼.
라이플이 있어.
이, 이 집에 레이스 있었거든 아까.
Let's explore this way.
이 집도 안 되고.
어, 이 집밖에 없어.
여기까지 와야 돼.
어, 이 집까지 와야 돼.
Never mind.
그 전에 무조건 싸울 거야 쟤네.
뭐야, 가만히 있어라.
어.
<laughs> 여기 내 앞에서는 움직이지 마.
그래 어차피 나 윙맨이니 윙맨 마스키퍼 마스티프라 할 수 있는 게 없어.
마스티프 둘이면 질 수 없다. 질 수가 없어.
근접전 그냥 죽여버려 죽창으로 다.
인정이죠.
저 보였다 사람.
Fire.
그냥 쏴 위험용으로 그냥 쏴. 어차피 윙맨 팔십 발 이거 다 못 쏴 이거. 십삼 초 조금씩 앞으로 오고 있어 여기.
저 집에 아직도 있다. 아직도 있네. 얘네 아직도 있었어 여기.
Airstrike.
만든다. 포탈 만든다 여기.
여기.
집.
Target over there.
얘네도 뛴다.
Recharging my shield.
Already inside.
어우 뭔 인기가 너무 다.
여기.
Hostile spotted.
이 집으로 뛰겠네.
음.
Reloading.
어머 갑벽 깨졌다.
안에 있다.
아까 방갈.
Throwing Arcstar.
저 집 안개 뭐냐.
방갈이 둘이라서. 오, 우리 끝까지 보고 가도 되겠다.
진짜.
찬.
탄다 이거 뒤에. 깜빡 깨졌어. 두 분 때렸다.
나와라.
Last squad.
어?
아,
Hostile right here.
난 궁 있거든?
걔네들이 먼저 나와야 되나?
One minute. Rings nearby.
나 이 바위 가 있을게. 니네가 좀 도와줘.
Listen up, I'm calling a lifeline package in.
그 저 집에다 그냥 궁 써놔 있다가 바깥쪽까지.
어, 좁혀질 때 궁 써놓을게. 깜빡 하나 있고.
일 층이랑 바깥쪽 쪽.
십팔.
Contact with target.
음.
Giving him the chimney. Give my shield to recharge.
Pop in the chimney.
이쪽에 두 명. 데미지 떴어.
나왔다. 둘 거기 밑에.
음. 어? 이거 그거다. 레버공. 한 명 돌아갔어. 한 명은
얘는
왼쪽에 왼쪽에.
타고 있고 여기 안에.
왼쪽은 갑바 있는데?
Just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한 명 갑바 깨.
아, 나 다운. 여기.
한 명 기절.
나이스. 둘 기절.
오, 나이스.
와, 뭐야. 마스티프 세 방에, 세 방에 삼 킬 다행인데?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좀 까놓긴 했는데
<laughs>
마티프 쓰세요. 음.
데미지 몇씩 떴냐? 세 방?
아 몰라, 두 명은 개피던데?
어, 좀 많이 까놓긴 했어.
Apex Champions.
한 명은 백이십삼 떴는데 두 명은 피가 별로 없었어.
한 명은 때름이 구워지고 한 명은 내가 죽기 전에 좀 박아놨어.
아유, 잘했습.